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엑스알피 리플 보도록 할 텐데 먼저 홀더분들께 영상 시작부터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리플은 계속 올라간 모멘텀들이 발견되고 있고 현재도 굉장히 우상향하면서 잠깐 조정받는 거 나올 수 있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제가 리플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이 조정 끝났고 드디어 올라갈 모멘텀들이 한 번씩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 말라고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리플이 기관의 매수세와 함께 이티에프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오 달러 이상까지도 올라갈 모멘텀이 발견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사실 호재성 재료들이야 뭐 여러분들도 구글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 재료들이다 보니까 소각률이 올라가고 고래 회복이 더해지면서 삼십 퍼센트 랠리가 나오고 있다. 리플의 새로운 무기라고 예상되고 있는 에버노스가 십억 달러 전략에 가동했고 또다시 기관 신뢰 회복 본격화가 되면서 대세가 리플이다라는 기사들, 이런 기사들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찾아볼 수 있는 기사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던 드렸던 게 저런 기사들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리플 세력들이 숨겨왔던 재료를 하나 찾아버렸기 때문에 걱정 말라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잠깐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삼천 원대 초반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떨어지는 모멘텀이 다 세력들의 계획이다라는 걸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리플 현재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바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걱정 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 뭐야, 또 잘나가다 lockup 해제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상식 아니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금액 이 점 육팔 달러에서 lockup 해제 일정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lockup 해제라고 하면 대부분 표와 그래프를 생각하실 텐데 이거 맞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정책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이따가 풀어서 보여드릴 거고요. 몇 퍼센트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이 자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자료만 알게 된다면 금액 지표를 알 수 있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이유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재단에서 직접 자료를 가져왔고 교차 검증, 비교 검증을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lockup 해제 일정을 정말 많이 검색해봤습니다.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 이렇게 유튜브, 구글 자료들 싹 다 찾아보면서 제, 진짜 자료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 얼마나 다른지, 얼마나 많은 게 가짜인지. 그래서 총 열아홉 개의 자료를 찾았습니다. 이 중에서 세 개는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자료였죠. 몇 개가 가짜였을까요? 열아홉 개 중 몇 개가 가짜였을까? 바로 열아홉 개 싹 다 백 퍼센트 다 가짜였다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그만큼 가짜 자료가 판을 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자료에 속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 자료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 어디까지 올렸다 뺄 건지에 대한 세력재단의 계획을 찾아온 겁니다. 일전에도 리플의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엑스알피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고 뻥튀기했다라고 폭로했었죠. 이게 언제냐? 리플의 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기존에 육백 원대, 칠백 원대밖에 안 했었던 리플이 무려 오천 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고 심지어 뭐다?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상황에서 어차피 올라가겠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또 어떻게 올라가는지 언제 올라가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lockup 해제 하나 믿고 들어간다라는 건 하락세 조정이 나올 때 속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lockup 해제 하나만 보시면 안 된다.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외적으로 호재와 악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리를 완벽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린다라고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해당 자료들 다 정리해드리려고 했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 떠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 먼저 짚어드리고 나머지 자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 사기가 어떤 건지 잠깐 설명드리면 영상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불법 리딩방을 운영한다거나 불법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수상한 이득을 취하는 것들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불법 리딩, 텔레그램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할 줄도 모르기 때문에 혹여나 불법 리딩을 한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백 퍼센트 사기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lockup 해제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허-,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즉 lockup 해제 일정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일정이 아니다라는 거죠. 뭐 아닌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긴 하지만 사실상 비공식에 가까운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토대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이유가 해당 자료 그리고 딱 한 가지 재료만 더 알게 된다면 금액 지표가 완성된다고 했죠. 어디까지 올렸다가 또 펌핑 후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제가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이일삼삼으로 숫자 삼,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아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많은 손해를 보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와 악재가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다 최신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타점까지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숫자 삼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영상으로 풀어드린 적 몇 번 있었는데 제 영상 자료를 그대로 퍼가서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악용하는 유튜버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영상이 정책 위반이라고 너무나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고 삭제가 되고 채널까지 삭제됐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경험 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께 도움을 직접적으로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할까봐 문자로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문자 삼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모르는 부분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확인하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